네, 안녕하세요. 리렌모터스 영업이사 이창덕.
김구태 과장입니다.
오늘 알려드릴 차량 이야기는 그동안 독일차, 국산차 위주로 했었다면 오늘은 조금 투박한 이미지로 좀 많은 분들이 선입견을 갖고 계신 어, 미국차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중에서 오늘 압도적으로 어마어마한 덩치를 자랑한 두 차종을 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어떤 차를 좀 비교할 예정이죠?
네, 오늘은 경쟁 차종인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와 링컨의 네비게이터를 보려고 합니다.
네, 둘 다 아주 더럽게 비싼 차죠. 일억이 넘는 차인데요.
네, 맞습니다.
사천만 원 정도 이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좀 더 비싼 차고요. 포드가 사천만 원 정도 훨씬 저렴하지만 덩치가 비슷하고 엔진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비교 대상이 아닐 수도 있지만 패밀리카로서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고급 브랜드로 꼽히는 두 차종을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디자인부터 한번 볼까요?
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는 뭐 캐딜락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.
네.
약간 세로로 길게 뻗은 램프 되게 보이네요. 네, 그 다음에 화려한 엠블럼이 좀 인상적입니다.
네, 두 차종 다 미국 셀럽들이 많이 이용하는 차종으로 또 알려져 있고요. 그리고 링컨의 경우에는 영구차 이미지가 좀 있으셔가지고 장례식 때 쓰는 차로 고급차를 알고 있는데 부정적인 이미지는 이제 조금 많이 벗어 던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고급져 졌어요, 두 개 다. 단 여기서 이제 개인 취향으로 디자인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후면 디자인 한번 말씀 주시죠.
네, 그렇죠. 네, 후면 디자인도요, 에스컬레이드가 약간 일 미터가 넘는 그런 리어 램프를 갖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배기구가 이제 보이게 설계함으로써 스포티한 이미지까지 또 보여준 것 같아요.
두 차종 다 어마어마하게 넓고 큽니다. 정말 실물 보시면 깡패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제원을 한번 볼까요?
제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에스컬레이드는 육 점 이 리터의 브이 팔 자연 흡기 엔진을 장착하였고요. 네비게이터는 삼 점 오 리터의 브이 식스 트윈 터보 엔진을 장착하였습니다.
뭐든지 엔진은 사실상 자연 흡기가 짱짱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요.
음.
근데 의외로 사천만 원 가격 차이에 맞지 않게 마력이 훨씬 링컨이 높다는 게 좀 놀라운 사실 중 하나죠.
예, 맞아요.
네, 마력은 몇 마력씩 차이가 나죠?
지금 에스컬레이드가 사백이십 마력이고요. 네비게이터가 사백오십칠 마력으로 약 삼십칠 마력이 높습니다. 네비게이터.
네, 말 삼십칠 마리가 더 추가로 차를 끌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둘 다 힘은 어마어마하게 필요 이상으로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어.
토크도 네비게이터 훨씬 좋습니다. 네, 하지만 둘 다 <laughs> 웬만한 차들 귀싸대고 후려칠 정도로 토크발 마력 엄청나게 세다는 거, 필요 이상으로 세다는 거.
예, 네비게이터가 압도적이네요.
또 견인력을 한번 보시죠. 와, 둘 다 힘 장난 아닙니다.
예, 장난 아니네요, 진짜.
네, 견인력이 어느 정도 나오죠?
어, 네비게이터가 사 톤이고요. 에스컬레이드가 삼 점 칠 톤으로 이것도 네비게이터의 승이네요.
네, 거의 뭐 코끼리 몇십 마리가 거의 끄는 힘으로 봐도 될 정도로 무방합니다.
음.
네.
예, 예.
스피커 장난 아닙니다. 저 두 차종 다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 스피커 굉장히 많이 따지는데요.
예.
스피커가 보통 스무 개 이상 들어가면 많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에스컬레이드와 네비게이터 몇 개씩 들어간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어, 예, 알겠습니다. 에스컬레이드는 삼십육 개의 스피커가 탑재된 하만의 에이케이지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었고요. 예, 링컨에는 이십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었지만, 어, 에이케이지와 같은 하만에서 더 상위 등급인 울티마 오디오가 적용되어서 더 빵빵한 사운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네, 실제로 음악 하시는 분들이 그 두 가지 차를 이제 스피커 비교하는 영상을 저는 한번 봤었는데요.
음. 어, 예.
음악 하시는 분들도 이건 음악 모니터링 해도 될 정도로 음질이 어마어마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차박할 때도 뭐 콘서트장에 있는 기분이더라, 이런 평들을 듣고 있습니다. 두 차종 다 그 어떤 차종도 비교할 수 없는 뭐 독일차, 일본차, 국산차 모든 스피커를 비교했을 때 이 두 가지 차종이 음질이나 음향은 압도적이라는 거 기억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예.
네, 시트 한 번씩 비교해보고 가시죠.
어, 두 모델 다 마사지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요.
물론 안마의자만큼의 효과는 없겠지만 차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싶으실 때 마사지 시원하게 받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단점이 조금씩 있죠, 그래도.
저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일단 해외 그 자동차 포스팅에도 많이 언급되었던 부분인데요. 어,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은 굉장히 고급져 보일 수는 있는데 그 쉐보레와 같은 공통된 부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고급져 보이지만 그래도 실내 디테일한 분위기를 봤을 때는 더 떨어져 보인다, 그런 부분들.
네, 그 가격 대비 옥의 티는 조금 보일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나 차를 모르는 분들이 봤을 때도 에스컬레이드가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있다, 이런 평들이 좀 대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.
음.
사천만 원이 비싸니까 당연히 그래야겠죠.
네, 그렇죠.
네, 네비게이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단점이요?
네.
단점 없...
<laughs> 아무래도 에스컬레이드보다는 약간 고급진 면이나 소재, 디자인은 조금 상대적으로 촌스러울 수 있다는 점, 요거 감안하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죠. 아무래도 클래식하다 보니까.
네.
예.
가격 비교 마지막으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일억 천만 원 그리고 일억 오천만 원, 에스컬레이드가 조금 더 비싸다는 거.
네.
둘 다 가격 대비 능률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정도의 값어치는 충분히 둘 다 하고 있다. 프로모션 궁금하실 겁니다. 프로모션은 저희 리렌모터스 특유의 어, 전국 딜러사들과 제휴되어 있는 빵빵한 프로모션과 최고의 서비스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특히 김구택 과장과 이창덕 이사를 콕 집어서 지목해 주시면 더욱더 베스트한 프로모션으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
알림 설정까지. <laughs>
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